안녕하세요. 오늘은 안 할래요. 오늘은 피곤해요.
아? 아니야, 해야 돼.
어?
오늘은 다시 돌아온 팝스 체력평가예요.
아니, 체력평가를 왜 하는 거야? 아빠는 이미 검증됐어. 체력 부자야. 안 해도 돼.
응, 아니야. 빨리 따라 나와.
가자!
아니,
가자! 빨리 와!
밖에서 해?
아!
집에서 해도 되잖아.
아니.
아니야. 자, 처음 할 것은 50m 달리기.
뭐야? 달리기는 팝스의 꽃이라면서 왜 제일 먼저 해? 제일 마지막에 해야지.
아이, 그치만 오늘은 가장 먼저 할 거야.
아, 또 내가 성인 남성이니까 내가 또 1등 하겠네. 아, 왜?
아빠, 나 중2야. 그리고 아빠는, 나는 10대 중반, 아빠는 40대 중반.
아, 맞네. <laughs> 아, 요 나의 유일한 경쟁자.
아빠, 경쟁자는 경쟁이 돼야지만 경쟁자라고 하는 거야.
어? 어.
수준이 비슷해야지 경쟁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참나. 와.
많아.
아, 금방 설명했잖아. 나는 엄마한테 경쟁자가 아니야.
아, 알았어.
<laughs> 왜?
잠깐만. 그럼 나는 엄마랑 해야 돼.
그러면 나는 버섯돌이랑 뛸게. 너희 엄마랑 원이 뛰어. 어때?
어, 그래. 그래, 하자.
내가 버섯돌이 정도는 아, 힘들 것 같은데. 중2잖아.
정확하게 재야 돼.
아, 중2는 좀 빡신데. 그러면 너희들 저쪽에서 타임랩 해줘. 엄마 이 카메라 들고.
제대로 재. 오차 나면 안 돼.
준비!
아! 잠깐. 생각보다 빠른데?
어, 잠깐만. 이거 뭔가 이상한데? 잘못했.
원이가 초를 잘못했는데? 야, 우리 0.008초다.
잠깐만.
우리 0.008초. 아니, 아빠 죽을 것 같은데 또 뛰라고?
아니,
아, 뭘 재경기야.
자, 재경기 하겠습니다. 조금만 쉬었다 하자.
아, 그럼 우리 하자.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봐.
그래서 그럼 너희 먼저 해, 너희 먼저 해.
아, 우리 먼저 할게.
나 이렇게 했거든? 봐봐.
자, 이번에는 엄마와 원희 경기입니다.
아,
준비됐어? 자, 준비. 시작!
오, 원이 생각보다 빠르다. 오, 아, 역시 엄마가 더 빠르네. 자,
자, 엄마는 9초 95.
10초.
자, 원희는 11.51. 아, 56이네. 11.56. 자, 바로 아빠와 저의 재경기를 하겠습니다.
아니 힘들어 죽겠네. 그냥 우리 그냥 8초 하면 안 돼?
아니, 내가 7초, 7.5라니까?
원이야, 똑바로 해라.
너 똑바로 해.
준비!
아,
아빠, 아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또 8초?
아, 자.
어이, 말도 안 돼.
아니, 이게 길이가 50m 넘을 수도 있어.
넘을 수도 있어.
이게 저희가 발로 측정했거든요.
어,
아, 잠깐만. 자, 일단 대충 기록은 버섯돌이가 8.18.
어,
저는 거기에서 0.85 더해서 뭐야, 9초?
잠깐만.
나.
내가 엄마랑 1초밖에 차이 안 난다고?
아니, 내가 학교 기록이 7.5인데
야, 나 중학교 때 13초 때야.
100m가 그걸 붙여야지. <laughs>
아, 이제 집에 가자. 뛰었으니까.
아니야.
일단 버섯도리 너 1등 됐어. 1등.
내가 1등, 아빠가 2등, 엄마가 3등, 원이가 꼴등.
이제 집에 가자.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
뭐해?
자, 셔틀런을 뛸 거야.
셔틀런 그건 뭐야? 뭐 업고 뛰는 거냐?
원인은 알 거야.
셔틀런 처음 들어보는데 나.
셔틀런 20m 반복하는 거야.
그니까 점점 여기가 20m야? 그러면 왔다 갔다 하는데 점점 빨라져. 그
어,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안
개수를 재는 거야.
야, 그거는 지옥이잖아.
빨라져.
그거를 재는.
중학교 2학년이 1등급이 66개야.
잠깐, 66개 곱하기 20. 1km가 넘네?
나 66개까지 뛸 수 있어.
아빠는 한 10개. 10개가 max일 것 같아.
아빠, 아빠, 아빠. 이거 생각보다 10개가 순식간이야.
아, 그래?
그리고 초등학생은 15m야.
아, 그러면 원이는 15m, 너는 중학생이니까 20m, 아빠는 40 중반이니까 5m.
그럼 아빠 40m.
어?
뭐 그러면 원이 어떡하지?
아빠?
원이 초등학생이잖아.
나 20m 해야 돼.
원이 20m 할 수 있대.
20m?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아니야, 해야 돼.
아빠 할 수 있어.
아빠 계속 그러면 나 아빠 40kg 돼.
아빠도 나랑 같이 60개 하자. 아니, 아빠, 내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슬픈 설화가 하나 있거든?
뭐? 아, 됐어. TMI 하지 마.
아니야, 해야 돼. 내가 지금 너무 슬퍼.
아니야, 하지 마. 경기부터 하자.
그래.
너희들 세 명 하면 되지.
어?
어?
20m를 어?
어?
아빠도 해야지.
어?
<laughs> 나 이거 하면 진짜 죽어.
아니, 해야지.
그래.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죽어보겠습니다.
어?
자, 이거 어떻게 한다고?
이거 20m 저기 줄 꺼놨거든? 저기까지 시간 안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돼.
아, 시간 안에 나 죽을 것 같아.
아니야.
안 죽어.
아빠, 적어도 30개나 하자.
어? 그 정도 가능해?
아빠, 우리 체육쌤이 이거 하다가 쓰러진 애까진 봤어도 죽은 사람 없댔어.
어.
최초의 1인. <laughs> 자, 간다. 준비.
준비. 출발. 이제 아니, 너무 빠른데?
아, 그 정도로 가야 돼? 그 정도로 가야 돼?
체력 낭비하지 마.
뛰어다니는 게 나아, 그냥.
아, 이런 거야. 1.
아니, 아빠, 이거
나랑 맞춰서 가면 돼.
왜?
시간 끝나는 그 타이밍이야, 이거. 그냥.
알아.
아니, 이제 가는 거야. 나랑 비슷하게 가면 돼.
아, 이런 느낌? 괜찮아.
점점 빨라질 거야.
아, 진짜?
바로 뛰어내려와.
말 시키지 마, 이제부터.
너 잠깐만, 점점 빨라지는데, 진짜? 아니, 이렇게 60개를 넘게 한다고? 야, 이거,
말하면 힘들어.
야, 이거 죽음인데? <laughs> 오케이. 오, 아, 엄마 잘 뛴다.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18. 나 죽을 것 같아. 탈락.
20.
20. 아, 잠깐. 죽을 것 같아. 아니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27.
아니, 삐빅 소리 들리게 해줘.
삐빅. 삐빅. 오, 버섯도리. 오, 잘하네.
아유, 더 못 뛰겠다.
38. 어? 38. 38인데?
더 빨라 이게.
어, 더 빨라? 아무튼 버섯도리 1등, 나 2등. 누가 3등?
공동 3등.
동시에 탈락했나? 아, 이제 집에 가면 되지.
두 개 남았어.
끝난 게 아니고?
어, 두 개 남았어. 자, 학교에서 했던 거랑 조금 다르네요. 저는 38개 했고요.
너 학교에서 몇 개 했다고 했지?
나 학교에서 64개.
아, 64개.
근데 더 할 수 있었어.
아, 근데 지금 분위기가 그랬을 수도 있어. 이게 학교에서 같이 달리는 애가 있잖아? 경쟁심이 생겨서 악으로 깡으로 하거든?
그래,
지금 우리가 프리하게 편하게 하니까 아, 요만큼 해도 내가 1등인데 왜 해? 이런 거일 수도 있어.
아니, 이게 나 학교에서 64개 했잖아.
학교에서 하면은
1등급이 66개라고 했지. 나 64개 끝인 줄 알고 뛰다가 학교에서.
아, 버섯도리가 뭔 일이 있었냐면 며칠 전이었지?
저번 주.
지난주에 테스트를 하는데 64개까지 했어. 근데 버섯도리 계산할 때 64개가 1등급이야.
아.
그래서 아, 그만해야지 이랬는데 66개가 1등급이었어.
아, 억울해라.
그래서 억울하다는 거야.
생각해봐. 내가 그때 정신이 혼미하잖아. 66보다는 64가 더 친숙한 숫자잖아. 그치? 그래서 64가 생각난 거야.
우리끼리 하는 거랑 학교에서 하는 거랑 달라.
일단 결과적으로 내가 1등이니까 지금.
그래. 현재 스코어는 버섯도리 1등, 나 2등, 엄마 3등, 원이 4등. 자, 이제 집에 가면 되지.
아, 이제 집에 두 개.
아, 가자 가자. 이제 끝이. 뭘 또 남아?
힘든 거 하나 남았고 아픈 거 하나 남았어 또.
힘들고 아픈 거. 아, 일단 가자 가자 가자.
자, 3라운드는 윗몸 일으키기. 3분 동안 누가 가장 많이 하는지 대결할 거야.
아, 내가 볼 때 3분은 필요 없을 것 같아.
왜?
1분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왜냐면 1분 이상 하는 사람이 없을 거야, 우리 중에.
30초.
아, 30초. 그것도 가능하다.
하지.
아, 그러면 배치기 가능하자.
그럼 땅에 닿기도 가능하다.
오케이, 둘 다 가능. 안 그러면 아니야, 끝날 거야.
하는 거 아니야?
이 영상이 우리의 굴욕의 영상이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럼 남자들부터 먼저 하자.
아, 그래, 남자들부터 좋아. 내가 솔직히 버섯돌이보다는 많이 할 것 같아.
에이, 그건 아니지.
왜?
아빠 뱃살 때문에 안 접히잖아.
뭔 소리야. 아빠 소중한 뱃살 속에 초콜릿 복근 있어.
응, 아니야. 초콜릿 복근 없어.
아, 맞다, 맞다. 아빠 뱃속에 초콜릿 있어. 초콜릿 먹었어.
아, <laughs> 초콜릿을 먹어서 초콜릿 복근이야?
아, 나 진짜 나부터 해볼게.
그래, 아빠 먼저 해봐. 예상 몇 개?
배치기 가능하면 40개.
오.
배치기 가능이지.
배치기 가능이면
아, 배치기 하면 나도 40개는 해.
여기 초콜릿 복근이 있다니까.
초콜릿 몇 개 먹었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 물풍선.
조용히 해. 시작해. 아, 진짜. 아.
할게. 시작. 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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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느려진다.
셋, 넷,
아, 배치기 한다.
여섯, 일곱, 여덟.
발가락 똥지나 그만해.
아홉,
웃기지 마.
빨리 해.
아홉,
아니, 꽉 잡아야지.
지금 빨리.
배치기 가능하면 40개.
아빠,
몇 분이야 지금?
지금 1분도 안 됐어.
빨리 해. 배치기 해도 된다니까.
16,
안 잡고 하네.
17,
갑자기 다시 올라오네.
18, 19,
아!
우와.
아빠 묻었다.
26!
잡아. 잠깐 방광 계속 나와.
아, 진짜 하지 마.
27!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아빠!
아, 더러운 냄새나. 아, 짜증나.
아, 진짜!
아, 짜증.
내가 실수로 중간에 힘주다가 배치기 하다가 나버렸어.
아, 짜증나.
몇 개였어?
26개인데!
자, 저는 26개 했습니다.
무릎 안 단 게 7개.
아니야, 다 했어. 내가 양심적으로 안 단 거 2개 있었어.
아, 그래?
24개.
24개.
24개. 나 바로 해.
바로 하자. 자, 버섯도리 몇 개 할 것 같아?
아, 솔직히 제가 1등 할 것 같아요. 아니, 아빠를 좀 견제하고 있었는데 아빠 20 몇 개밖에 못하니까 제가 이길 것 같아요.
한 몇 개?
참나.
왜?
와, 나를 무시하네.
아니, 아빠 이게 결과 나왔어.
아, 그러게. 이게
아까 누가 40개 할 수 있다고 했지?
아니, 나 옛날에 군대에 있을 때는 배치기 안 해도.
아이고.
잠깐, 내가 시작하면 눌러.
준비됐어? 어.
시작.
오, 배치기 안 한다고?
둘,
셋. 벌써 힘든데?
배치기 그냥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24, 25, 25.
몇 개 남았어, 원이야? 몇 분?
지금 1분 1분도 안
25개 했어.
올라가시오.
왜?
아빠! 하지 마.
나 눈 감고 올라갈 거야.
26.
아, 미안해. 26.
27.
27. 어이? 발가락 조금.
다섯. 45.
이제 배치기. 몇 개? 45개.
아니 진짜 아빠 진짜 웃겨. 오빠가 떨어졌잖아 올라오다가.
그러니까.
올라오다가 세 번 떨어졌어.
내가 왜? 내가 왜?
아빠 이상한 표정 지어가지고.
이러고 있잖아.
내가 언제? 아무튼 몇 개?
자, 저는 45개를 했습니다.
다음 엄마.
엄마.
자, 어우 잠깐만. 다리가 엄청 홀쭉해졌어.
그러니까.
진짜 홀쭉해졌어.
아니 크기가 요거 두 배였거든?
뭔가 아까는 묵직했거든. 지금은 뭔가 흐물흐물해. 자, 엄마는 몇 개 할 거야?
몇 개?
20개.
20개?
아빠보단 많이 할 것 같아?
나보다 작은 거지. 나 24개인데.
못해.
아,
4개 적어줬다 엄청. 준비 시작.
하나. 아, 왜 때려? 아니! 이건 다 빼. 나 이게 마이너스 1 할 거야, 때리면. 하지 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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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하지 마! 그만! 발꿈치 안 닿았어. 야, 나, 엄마 배치기 안 해?
엄마 배치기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
배치기 안 하는데.
12.
뭐지?
아니야, 조금씩 하고 있어, 배치기를.
아, 조금.
14.
엄마, 엄마, 엄마! 8개만 더 해, 8개만. 그럼 아빠보다 한 개 더 많아.
몇 개야, 이거?
17.
17, 18, 19,
19.
20.
엄마 4개, 5개만 더, 5개만 더.
21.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엄마. 엄마 내려가서 쉬어.
아.
내려가서 쉬었다 올라와.
잠깐만, 너희들 왜 응원을 안 해, 엄마를?
22. 23.
엄마 2개만 더.
잠깐만, 방금 깬 거 같은데?
아니,
아니야.
금방
엄마 2개 더 해야 돼.
아니, 바닥에서 뿌식 이랬는데?
24.
아빠랑 동점.
셋. 이제 넷.
와, 넷. 아빠랑 동점.
잠깐만. 여기 자꾸 부직부직 거려.
하지마. 아빠 하지마. 웃기지 마.
아니, 여기서 뭔가 부직부직 거려. 안 돼!
25개!
마이너스 1!
힘들어.
잠깐만.
진짜 힘들어.
목적을 달성했다 이건가? 발가락 꼼지락거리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말라고. 아 진짜.
뭐? 금방 났는데 뭔 소리?
하지 마!
엄마 웃겨서 못 올라오잖아.
아니 금방 분명.
하지 마!
하지 마.
아, 알았어. 10, 9, 8, 아.
10, 8.
오.
와, 진짜 힘들어.
자, 엄마는 몇 개?
엄마는 28개를 했어요.
와. 자, 원희.
원희, 엄마 카메라.
엄마가 좀 잡아줘. 자, 원희, 잠깐만.
왜 이렇게 골?
몇 개?
그래도 한 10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10개?
배치기 어떻게 하는지 봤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는 거 아니야?
어, 아이고, 체력 낭비했다, 원희.
아직 시작 안 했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원희 웃겨서 못 올라온다.
엉덩이 치기였는데 금방. <laughs> 다섯. 알았어. 15.
뽁뽁 소리가 자꾸 나는데.
어. 그래서 나 아까 오해했다니까.
16, 16.
17, 18, 이거.
아, 17. 아직.
열여,
왜 줄어들었어?
열여, 19.
이제 18.
아, 그러니까 18.
9.
수,
아빠보다 많이 할 거야.
수,
와, 우리 무슨 호달이야? 왜 수 하고 있어?
스물.
잘했어.
뭐지? 뭐지?
뭐냐? 5개 더 해야 돼.
21. 어, 뭐야?
스물. 하나, 원이야 더.
파이팅!
22. 오.
오.
23. 스물, 스물.
아, 원이야 하나만 더.
<laughs> 뭐지?
쉬었다가 쉬었다가.
자, 과연.
원이야.
오!
와, 24개.
아, 잠깐만.
하나만 더 하자.
우리 남자권이야.
오!
아, 25개. 자, 원이는 25개.
아, 25개.
자, 이렇게 해서 3라운드 스코어는 1등, 2등, 3등, 꼴찌입니다.
아, 내가 꼴등이라고?
아빠 꼴등이야.
납득이 안 되는데?
아니, 납득이 돼.
그래서 마지막 경기는 뭐야? 아,
아, 자, 마지막 라운드는 팝스의 꽃 유연성 테스트를 할 거야.
팝스의 꽃은 달리기라며.
그러면 팝스의 주위기 유연성 테스트를 할 거야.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저번에 했던 거.
아!
이거 쭉 숙이는 거 알지?
아, 그거 저번에 아빠가 1등이었잖아.
아, 뭔 소리야, 엄마 내가 1등이었어.
아니.
아빠는 1등 아니야.
맞아. 엄마나 원이가 1등이었고 아빠 3등, 내가 꼴찌였어.
<laughs> 잠깐, 엄청 당당한 꼴찌인데?
당당해.
<laughs> 그럼 누가 먼저 할까?
내가 마지막에 할게.
그래.
왜냐면은 잘하는 사람들이 먼저 하잖아. 잘하는 사람들 먼저 했어.
그래.
아니, 나 어차피 1등이니까 하면서 대충 안 돼.
너희도 먼저 하자.
못하는 사람이 마지막에 하잖아. 3등은 넘어야 돼 하면서 엄청 열심히 해.
그래. 너희 둘이 가위바위보 하든지 그러면.
안 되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원이 먼저.
잠깐만. 준비 한번 좀.
그게 준비야? 우리는 최선을 다한 것 같은데.
안 되면 뒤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도 저렇게 안 되잖아.
나 최선을 다해도 저렇게 못 가.
오!
나 최선을 다해도 반을 못 넘어가.
잠깐만.
아, 자꾸 다리가 접혀.
이 자 좀 여기 있어야겠다. 그지?
정확하게.
다리가 자꾸 접혀.
요쯤에. 자, 과연 원이는 몇 센치일까요?
자, 갑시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 11cm, 12cm, 11cm, 11cm.
아,
우와, 11cm.
와!
11cm.
플러스 11.
저 플러스 11이 가능한 수치야?
플러스 11이야. 플러스. 그러게, 가능한 수치인가?
마이너스 나오면 안 돼. 아빠.
우리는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안 나올 때까지 해보자.
거기 플러스 존, 여기는 마이너스 존.
우리는 플러스를 넘으면 한 개를 돌파한 거야.
자, 엄마, 버섯돌이 저기 가서 카메라 들어.
초월자. 아, 그래.
엄마, 몇 센치 할 것 같아?
나 5cm.
자, 작년의 왕자는 원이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에.
아, 원이었던 거야.
원이의 기록을 깰 수 있었지. 자, 엄마, 갑니다.
잠깐, 안마 좀 하고.
오, 뭔가.
우리는 저거 해도 효과 없는데.
오빠 한 15cm 나오지 않을까?
<laughs> 자, 과연 엄마는?
하나.
둘, 셋.
자,
아,
1.
어디서 간다.
10.5cm.
아,
원이가 왕자를 지켰다.
원이가 왕자를 지켰다.
우리는 결과가 뻔해서 왕자를 지킨 거야, 이미.
마이너스 나오면 다시 하는 거 어때?
아니야. 자, 엄마는 10.5cm입니다.
아빠 먼저 하면 안 돼?
그래, 아빠 먼저 할게. 간다.
자, 간다.
진짜 간다. 하나, 둘, 셋.
가자. 아이, 못 봤어, 못 봤어.
마이너스 0.5.
많은데! 보이지도 않아!
아빠 다시.
진짜.
너무 순식간이었나?
내가 셀게.
아니, 내가 뻗었잖아? 뻗는 순간 고통이 밀려오는 거야.
팔 아파. 잠깐만.
아빠 3초 버텨야 돼, 3초.
자, 간다.
자,
하나, 둘, 셋. 1, 2, 3! 1, 2, 3!
아이, 벽에 닿았어?
다 왔는데.
다 왔어.
1, 다 왔긴 하는데 1, 2, 3이 맞아?
알았어, 알았어. 다시, 다시.
아, 아빠 <laughs> 찢어지겠다.
아, 나, 아니, 그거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원이야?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나는 닿는 게 목적인 것 같아. 자, 마지막 시도. 갑니다.
하나, 1,
둘, 셋. 1, 2, 3.
다 왔다!
갔다! 0cm! 자, 아빠는 0cm입니다.
아니야, 내 손가락 살짝 꺾였는데.
됐어. 그럼 0.1cm 할래?
그래. 아빠, 원래 이게 아니라 요걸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아빠, 어차피 나 여기 닿지도 못하니까.
아무튼 저는 0cm.
아,
해냈다.
좋아하지 마.
아빠 빨리 카메라 들어.
알았어.
잠깐만. 왜 벌써 땡겨?
오빠는 오빠 이렇게 하면 되나?
자, 과연 버섯돌이는 마이너스 몇 cm일까요?
아니 아빠 나 이러고 있는데 벌써 허벅지가 땡겨 종아리.
알았어. 자, 준비 시작. 1, 2, 3. 자, 마이너스 20cm.
22cm.
자, 다시 재줄게. 옆에서. 자, 준비 시작. 1, 2, 3, 5! 마이너스 15cm!
와!
마이너스 15cm예요.
경배해라!
자, 마지막 경기는
자, 원이가 1등, 엄마가 2등, 아빠 3등, 제가 꼴찌입니다.
아이고, 젊은 게 왜 그래?
아빠도 잘한 거 아니야?
잠깐 종합하면 그럼 어떻게 되지? 자, 내가 1, 1, 1, 4.
나는 2, 2, 4, 3.
아빠가 4, 3,
꼴등은 아닌 것 같은데?
2, 4, 3.
나는 4, 4, 3, 1.
원희는? 4, 4, 4, 3, 1이야?
아, 꼴찌 아니잖아. 원이 세 번째 <laughs>
내가 꼴등이었구나. 엄마는?
나는 3, 3, 3, 2, 2.
3, 3, 3, 3, 2?
아, 3, 3, 2, 2.
아, 됐어. 계산하기 어려우니까 24년도 팝스는 버섯돌이가 우승.
그러면 1,
와!
2등이 엄마.
상장 없어, 상장?
아, 2등 엄마 같다, 솔직히.
그 다음은
뭐니?
모르겠어.
자, 24년도 팝스는 제가 1등 했습니다.
아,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눌러주세요.
안녕. 내가 볼 때 이거는 평생 갈 것 같아. 계속 그럴 것 같은데 앞으로.
아니야, 원이 아직 어려서 그래.
아, 그러면 아, 그렇지, 그렇지.
나중에 아빠 꼴등이야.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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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아니, 솔직히 달리기는 원이
아니야.
아빠 80대 되는 거야.
아, 아니야.